안녕하십니까. 예, 밖에서만 떠들고 있네요. <laughs> 자, 오늘은 2차 방정식 단원의 순한 맛을 하겠습니다. 자, 쉽습니다. 잘 보십시오. 자, 1번 보시죠. 2점 작성합니다. 중근을 갖는다. 중근을 갖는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중근을 갖는다는 거는 바로 나오잖아요. 판별식이 0이다 하지 말고 중근을 갖는다. 이거는 뭐야? 판별식이 0이다. 다른 말로 뭐야? 완전 제곱식이죠. 완전 제곱식. 완전 제곱식. 완전 제곱식이어도 됩니다. 그러니까 A가 뭐예요? 6의 반의 제곱인 9가 답이 되겠죠. 네, 그래서 3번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2번 보시죠. 2번 보시면 이 친구가 중근을 갖는다. 역시 반의 제곱이니까 뭐예요? 1의 제곱이니까 바로 이거는 1이죠. A는 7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A는 7. 쉽네. 그쵸? 자, 두 번째, 세 번째 보시면 우리가 근과 계수의 관계입니다. 자, 알파분의 1 더하기 베타분의 1. 요거는 뭐가 되겠어요? 알파 베타의 알파 더하기 베타예요. 그럼 여기서는 뭐예요? 이 마이너스 요것이 합이죠? 이게 곱이에요. 자, 이거는 4고 얘는 뭐예요? K예요. 그러면 K는 뭐가 되겠습니까? 20이 되겠죠? 4분의 K가 20이니까. 종이 울리네요. 자, 두 번째, 3점짜리 하고 있네, 저거. 아, 그냥 한번 할게요. 아예 몰라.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알파 제곱 더하기, 여러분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이게 사실 이거는 뭐가 돼요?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2알파 베타죠? 자, 여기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6. 이거 왜 이러냐? 이게 마이너스 6이고 얘가 7이죠? 그러면 뭐예요? 36에서 14를 빼니까 뭐예요? 22가 나옵니다. 답은 5번 생각하시면 되겠죠? 아, 간단합니다, 문제가. 그죠? 여러분, 5번은 뭐예요? 2차 방정식의 작성이에요. 자, 여러분, 어떻게 했어요? 우리 작성할 때 어떻게 됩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뭐예요? 두 근의 합 더하기 곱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뭘 아셔야 돼요? 합과 곱이라는 거를 이해를 하시면 이거는 쉽게 끝납니다. 2하고 8 더하면 뭐예요? 10이죠. 곱하면 16이죠. 아, 그러면 A는 뭐예요? 마이너스 10이고 B는 16이라는 게 나옵니다. 왜? 합이 마이너스 합이거든요. 자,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A가 10이니까 A는 마이너스 10이죠. 더하면 뭐가 돼요? 6 생각하면 되겠죠? 답은 4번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2020년도로 가시죠. 2점짜리가 없습니다. 예. 두 근이 1과 b일 때, 여러분, 2차 방정식 할 때 여기 뭐예요? 두 개의 곱이 뭐가 돼요? 두 개의 곱이 마이너스 2죠. 1하고 b를 곱하면 마이너스요. b는 뭐예요? 마이너스 2입니다. 그럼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가 두 근의 합이에요. 1하고 뭐예요? 마이너스 1 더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1 되죠. 그래서 a는 1 됐습니다. 그래서 a 빼기 b는 뭐가 되겠어요? 1 빼기 빼기니까 1 더하기 2니까 3 되겠죠? 답은 3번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8번, 9번, 10번까지 하는 거네요. 일단은 이거 봅시다. 빨리 끝납니다. 한 근을 알파라고 할 때, 여러분, 알파로 두면 무슨 얘기예요? 알파의 4제곱 이걸 얘기하는 거니까, 알파를 구하는 게 아니에요. 보통 이런 경우는. 여러분, 2 알파의 제곱 빼기 2 알파 더하기 1은 0. 이걸 이용한 겁니다. 그러면, 자, 여러분, 2 말고 그냥 알파의 제곱은 어떻게 할까요? 알파의 제곱은 오른쪽으로 넘겨서 알파 빼기 2분의 2겠죠. 그러면 알파의 세제곱은 뭐가 되겠습니까? 알파의 세제곱은 뭐가 되겠습니까? 알파 세제곱은 알파의 제곱 빼기 2분의 1의 알파예요. 그럼 여기다가 알파 제곱을 다시 집어넣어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알파의 제곱은 뭐예요? 알파 빼기 2분의 1에서 2분의 알파니까 2분의 1 알파 빼기 2분의 알파. 그러니까 뭐예요? 2분의 알파 빼기 1 나오겠죠. 그래서 여러분, 알파의 4제곱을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이렇게 해서 되는데, 차라리 이거 하지 말고 그냥 알파의 4제곱 한번 해볼게요. 한번 해. 알파의 4제곱은 뭐가 되겠어요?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4분의 1입니다. 그러면 알파의 제곱은 알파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알파 마이너스 알파는 지워지니까 뭐예요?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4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 4분의 1이 답이 되겠죠. 맞죠? 그죠? 네. 그러면 여러분, 알파 4제곱 빼기 알파의 제곱 더하기 알파는 알파의 4제곱이 어떻게 되겠어요? 알파의 4제곱이 뭐예요? 마이너스 4분의 1 더하기 빼기 뭐야? 알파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알파잖아요. 그럼 여기 있는 알파를 보니까 이렇게 서로 딱딱 지워주고 2분의 1 빼기 4분의 1 하니까 뭐예요? 답은 4분의 1 나오겠죠?
4분의 1. 그래서 뭐예요? 1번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실근을 갖는다. 여러분, 실근을 갖는다는 거는 판별식이, 이거 지우실게요. 실근을 갖는다는 거는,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는 거죠. 판별식 계산해볼게요. 4 빼기, 뭐예요? 발의 제곱 빼기 h니까, a 하니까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럼 a가 4보다 작거나 같은 거죠. 자, 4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 뭐예요? 1, 2, 3, 4, 4개죠. 4개. 여러분, 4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5번, 두 근이 마이너스 3b. 이거 뭘까요? 근계수 때 쓰는 거죠? 여러분, 마이너스 3에다가 b를 더하는 것이 뭐가 돼요? 마이너스 2. 그럼 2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잖아. 그럼 b는 뭐예요? 1이죠? 자, 두 근이 마이너스 3하고 1이에요. 곱은 뭐가 돼요? 마이너스 3 곱하기 1이니까 마이너스 3 되겠죠. A 더하기 b는 뭐가 되겠습니까? 마이너스 3하고 1 더하니까 마이너스 1 되겠죠. 그래서 1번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쯤 되면 뭐 선정 문제 끝났다고 보면 되겠고, 다음에 선정 문제가 좀 많네요. 네, 좀 풀어볼게요. 허근을 갖는다. 아, 이건 아까 반대죠. 판별식 D. 뭐예요? A제곱, 뭐예요? 마이너스, 뭐예요? A, 4AC. 뭐예요? 64. 얘가 음수가 돼요. 그럼 A가 뭐예요? 마이너스 8부터 8이에요. 자연수 A 중에서 가장 큰 건 뭐예요? 7. 답은 4번 되겠습니다. 맞죠? 자, 실수 n에 관계없이 중근을 갖는다. 여러분, 중근을 갖는다. 그 중근을 갖는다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예요. m에 관계없이. 여러분, 이거 할 때 뭐가 합니까? 우리가 지금 배운 거는, 이거는 m에 대한 항등식. 혹시 기억나시죠? 이거 기억하시면 돼요. 자, 여러분, 중근을 가져요. 판별식 D. 짝수형 쓸게요. 반의 제곱, m 더하기 a의 제곱 빼기 h니까 m제곱 더하기 m 더하기 b예요. 그러면 뭐예요? M제곱 더하기 2am 더하기 a의 제곱 빼기 m제곱 빼기 m 빼기 b는 0이죠. 그럼 여기서 m제곱을 작아라 작아라 쳐주니까 뭐가 되겠어요? 여기 2a 빼기 1의 m 더하기 a제곱 빼기 b는 0이 되는 겁니다. M의 값에 관계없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 친구도 0이고 이 친구도 0이겠죠. 그럼 a는 뭐가 돼요? 여기서 보니까 a는 뭐예요? 2분의 1이에요. B는 뭐야? a제곱이니까 4분의 1이겠죠. 그러면 a 더하기 b가 뭐예요? 4분의 3이에요. 12 곱하기 4분의 3 어떻게 됩니까? 4, 4, 4, 32 하니까 9 나오죠? 답은 1번 되겠습니다.
자, 15번 보겠습니다. 두 근이 마이너스 4하고 b예요. 아, 이것도 뭐예요? 근거계수에 쓰는 거잖아요. 그렇죠? 딱 보면 4에다가 마이너스, 그냥 b를 마이너스 4에다가 b를 글씨 다시 쓸게요. 마이너스 4 곱하기 b를 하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4가 되니까 b는 1이에요. 두 근이 마이너스 4하고 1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두 근의 합이 뭐예요? 마이너스 a죠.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4 더하기 1이니까 마이너스 3이에요. 그럼 a는 3이 됩니다. 그럼 a 더하기 b는 뭐예요? 답은 4 생각하시면 되겠죠. 16번에 여러분 x에 y에 대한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되는 자연수 k값을 구하십시오. 약간 이 스타일이 좀 옛날 스타일 같은데, 여러분 x, y에 대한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된다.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일단은 묶어봤을 때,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된다면, 여러분, 이거 보세요. x에 대해서 한번 묶어볼게요. x에 제곱한 다음에 뭐가 돼요? 다음에 ky 더하기 1에 x 한 다음에 뭐예요? 마이너스 3y 제곱 더하기 11y 마이너스 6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봤을 때 x, x 나오지만 이게 인수분해가 돼요, 안 돼요? 되겠죠? 마이너스 3은 뭐예요? 3y의 제곱 마이너스 11y 더하기 6이니까 3하고 1하고 2하고 3하고 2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니까 뭐예요? 3y 마이너스 2, 그쵸? y 마이너스 3이 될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k가 자연수다 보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붙으면, 여기서 마이너스 붙으면 안 돼요. 플러스예요. 여기에 마이너스가 붙어야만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k, y 더하기 1은 뭐가 되겠습니까? 3y 마이너스 2에다가 마이너스 y 마이너스 3이니까 2y 뭐예요? 더하기 1이라고 했죠. k는 2가 되겠습니다. 2. 이렇게 k는 2가 되겠습니다. 오히려 k는 2. 이 문제가 오히려 다른 문제보다 조금 더 뭐예요? 옛날 스타일이지만 좀 난이도가 있는 것 같아요. 사실 그렇지. 3점 하는 기준이 모르겠네. 그죠? 17번 보겠습니다. 계수가 실수인 2차 방정식의 여러분, 한 근이 이게 돼. 그럼 나머지 계수가 실수니까 두 근의 합과 곱이 다 양수일 거아니에요. 예, 실수일 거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돼요? 두 개가 서로 켤레복소수 관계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 한 거는 2 플러스 3i가 돼요. 알파는 뭐예요?
자, 이거 쉽네? 알파는 뭐예요? 알파는 2 플러스 루트 3, 2 플러스, 이게 왜 이러냐. 3i예요. 그럼 알파분의 1. 자, 알파분의 1이라는 건 어떻게 되겠어요? 2 플러스 3i분의 1이니까 이거의 클레버 수 2 빼기 3i를 해가지고 2 빼기 3i를 해주면 4 더하기 9니까 13분의 2 빼기 3i. 이게 무슨 얘기야? 13분의 2 더하기 마이너스 13분의 3i가 되죠. A가 이거고, A가 이거, 자, A가 이거고, B가 이거예요. 그럼 A 더하기 B는 뭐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13분의 1 되겠죠. 답은 1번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8번 보시죠. 서로 다른 두 식을, 아, 이건 왜 이렇게 쉽냐? 그렇죠. 판별식이 0보다 커. K-2의 제곱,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24. 그러니까 0보다 커. 그럼 뭐예요? 마이너스 4K 더하기 4. 왜냐면 K제곱이 날아가니까. 더하기 4, 더하기 24니까 더하기 28은 0보다 커. 그럼 K는 뭐예요? 7보다 작아. 그러면, 자연수 뭐예요? 1부터 6까지만 되죠? 몇 개예요? 6개. 자, 19번 보세요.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 이것이 마이너스 6이에요. 여러분, 이거 또 교과서에 나왔죠. 알파 베타에다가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이건 뭐예요? 알파 베타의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빼기 2 알파 베타예요. 그럼 여러분, 알파 베타는 알파 더하기, 여기 알파 더하기 베타고 이게 알파 베타예요. 이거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4에다가 A의 제곱 마이너스 2 한 다음에 마이너스니까 더하기 8이 나오죠. 이게 마이너스 6이에요. 그럼 A는 뭐예요? 마이너스 6에서니까 24에서 8 빼니까 뭐가 돼요? 16 생각하시면 되겠죠. A제곱이. 그쵸? 그럼 A제곱이 16이니까 A는 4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4에서 답은 2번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좀 이따가 매운맛 하는데, 생각에 매운맛 그렇게 시간 걸리지 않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15분밖에 안 걸리네요. 와.